왜?
다 해야 되지 않아?
아, 번호 모자이크 해야지. Let's go. 날씨가 은근히 추운데? 얘 굴러가네. 시동 바로 켜졌어?
응.
다행이네. <laughs> 거의 한 한 달 안 킨 듯?
탕수육 시키자. 그럼 나는 물 먹을 사람.
네?
나. 물 먹을
아니, 아빠, 아빠 뭐 알아서 먹어.
드실 거예요? 나도 유니 먹을래.
네? 엄마 이거 있잖아.
당신 이거 먹어?
아니? 난 아무것도 안 먹어.
나 유니 먹을.
너도 매우신가요?
뜨거워.
뜨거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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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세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하세요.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
그때 뭐였더라? 얘가 롱치킨
메뉴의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야, 차라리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할 바에는 그냥 세트 시키는 게 낫겠는데.
구천 원짜리 하나? 이거? 콜라는 어떡하게?
메뉴의 구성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누가 알아서 먹겠지?
어.
자, 갑시다.
저는 우유, 우유 튀김.
So
마마 맛있겠다.
demand in the United States.
이건 뭐예요?
그 고양이야.
어떻게 할까요?
돌려서?
What?
돌려, 돌려.
냐냐. 아, 우와. 완전 수가 꽉 차있어. 이거 그림자 같아요, 여러분.
에르키나 발라줘.
외국이?
에?
Pick them up again. Rose battles on the streets every day against fentanyl overdoses, and despite America's pressure on Mexico, she doesn't expect that to change anytime soon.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보고 있어.
약간 외국에 있는 거는 약간 좀 더 재밌는 느낌.
그거 안 매운 거야?
남, 남. 치킨 먹을 때 후라이드 좋아하시는 분은 일단 양념 소스
이게 무슨 소스라고?
그냥 남기고 보세요. 계란 후라이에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후라이래. 삶은 달걀. 지금 맛있어요. 노른자가 진짜 진리.
노른자에 찍으라고?
응.
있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침침 침침이에요.
차가 왜 이렇게 모양스럽게.
너 소리 안 들렸어?
응?
닭, 고, 기, 구, 이. 너무 많은데?
뜨뜨뜨뜨뜨뜨. 정말
나도 없으면 광고 안 찍을래.
그놈의 괄약근은 도대체 어떻게 돼 있는 건지. 있어.
음.
난 먹어?
멀어서 안 보여.
왜?
음, 맛있다.
그거 먹고 삶은 달걀 먹고 이번엔 닭고기 먹고.
아주 맛있는데? 외국 애들이 닭가슴살 왜 이렇게 좋아하나 했더니
응.
걔는 튀김을 그 찜기용 튀김이야. 압력솥 마냥 넣어가지고 그 상태로 튀겨갖고 안 뻑뻑하대.
우와.
아니, 그렇게 클로즈업을 안 해도.
우와.
저기요.
우와. 음. 어쩌면 안 나와.
고양이가 안 나와. 오. <laughs> 어이구. 오. <laughs>
애기죠. 아니 눈곱.
아. 아이고야.
옆면, 자, 왼쪽 얼굴, 자, 오른쪽 얼굴, 정면, 잘했습니다.
끝인 것 같은데?
네. 네. Another. 다른 버 다른 버전.
Another version.
이런 다음 그 액자 컨셉의 사진은요. 네, 뭐예요?
<coughs>
어, 둥이.
아우, 둥이 둥이는 vlog 와우, 둥이 둥이.
둥이 둥이 막 둥이.
정.
정.
이어가나요?
네, 이어가야죠. 한 시간 소개해 주시면 돼요. 네, 진짜. 김기현 선생님 얼굴이 무려. 어디야?
어디야? 방금 되게 좋다 그러면서 짜증.
어, 따뜻해.
안 보이잖아. 아니 근데 왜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강원도 음식점에서 오프닝을 준비해봤어요.
석준이 고양이 또
음. Oh my God. 똥이나? Oh my God. 헐? 물이 다 증발했어?
음, 씨, 더러워. 잠깐. 깜짝이야. 네 물병. 고양이 놀랬어요. 아, 세종이를 안 사왔네. 또? 없나?
어디서 이렇게 물이
제가 가서 코디네이트까지 해주고 오겠습니다. 자, 가자. 야, 이걸 하객룩이라고? 아, 뭔가 이질감 느껴져. 나머지는 좀 남겠지.
안 남아. 그만 먹으라고!
음. 진짜로 손 댈 뻔했어. 제가 이렇게 삽니다. 여러분, 찍는 방법이에요.
네가 한다 그랬잖아. 내가 해?
이게 신데렐라 아 뜨거, 신데렐라 같은 아 뜨거 뜨거 약간 그런 관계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요?
아니요?
뭐야?
제가 하겠다 했잖아요. 이거 의무적이라고. 너무 뜨거워 진짜. 아.
한 줄씩 자르는 게 낫지 않겠어?
왜요?
괜찮아? 오, 야, 잠깐만.
사선으로 잘렸나?
저번보다 속이 훨씬 괜찮은데?
저게 사선으로 잘.
그니까 한 줄씩 자를래?
한 주씩.
난 배고프니까. 응. 음.
됐다.